자, 2차 곡선입니다. 기울기 접선을 구하는 건데 위의 점입니다. 아니, 얘도 몇 개 존재해? 당연히 한 개 존재하겠죠. 접점인 경우니까. 자, 위의 점 x1, y1의 접선을 구할 건데, 자, 우린 뭐다? 쪼개누 대입이야. 쪼개누 대입. 아니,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 Y제곱이니까 쟤는 y1, y 될 거고. 쓸게요. 얘는 4p에 곱하기 얘는 뭐야? 2분의 x 더하기 x1. 그래서 약 딱 까지니까 뭐야? 2p x 더하기 x1. 외워주면 되는데 만약에 자신 없는 사람들은 그냥 아, 무조건 맨 밑에 있을 거야. Y제곱 대신에 뭐 들어간다? y1, y 대입. X제곱 대신에 뭐 들어간다? x1, x. 그 다음에 x 대신에 뭐 들어간다? 2분의 x 더하기 x1. Y 대신에 뭐 들어간다? 2분의 y 더하기 y1만 알면은 접점이 주어진 경우는 표준형이든 일반형이든 다 돼. 표준형이든 일반형이든 다 돼. 알겠니? 근데 자, 이거만큼은 암기해놔. 왜? 학교쌤들이 타원은 별로 안 좋아해. 쌍곡선 안 좋아해. 근데 포물선이 제일 정리한 게 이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y1, y는 2p, x 더하기 x1 정말 재밌는 거 많다. 나중에. 성질? 쌤이 잠깐 소개할까? 쌤 남들은 뒤에 있는데 남들은 문제 풀 때 성질만 알면은 그냥 푸는 게 엄청 많아. 자, 보여. 잠깐만 소개해 줄게. 이런 거를 하는 게 재밌어. 그러니까 옛날에 기하할 때 쌤이 굉장히 재밌어 했거든. 근데 이 절대평가를 하면서 애들이 저런 거 해주면은 쌤 그걸 왜 해요? 그래가지고 재미가 없어. 이거 정말 재밌거든. 쌤이 잠깐만 소개 한번 하면은, 자, 여기가 뭐였죠? x1, y1이었죠? 여기 지금 초점 있다고 볼게요. 초점 뭐였습니까? P, 0입니다. y제곱은 4px. 이거 재밌는 거 굉장히 많아. 뒤에 있어. 자, 미안한데 요게 뭐였죠? y는 2p 맞아?
y1, y는 2p x 더하기 x1 맞지? 요 위에 점 접선이야. 여기 준선도 있죠? 맞아? 먼저 요것 좀 구해줄래? 이거 무슨 절편이야? X절편 어떻게 구해? 뭐야? 마이너스 x1이지. Y에 0 넣으면은 이것도 어차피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x1이잖아. 그럼 쌤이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얘가 2면 여기 마이너스 2야. 뭔 말인지 이해되니? 그럼 거꾸로 가보자. 밖의 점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2였어. 아니 마 3이었어. 접점은 얼마나 얘기야? 3이란 얘기야. 뭐 필요 없는 사람 필요 없고. 자, 봐봐. 자, 봐봐. 재밌는 거 또 있자. 2분의 y1. 2x1. 맞아? 이거 이거니까 이거 1대 2잖아. 얘가 바로 뭐야? 2분의 y1. <clears throat> 안 보여? 보이지? 그럼 또 재밌는 거 가볼까 또? 아까 지금 여기 초점도 있어서 초점도 지금 초점에 가는 것도 있는데 여기 지금 만약에 뭐 초점이 p, 0이었어. 여기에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 많아요. 엄밀히 따지면. 야, 또 그렇다면 또 어떤 걸 구해볼까? 심심한데. 심심한데 또 어떤 거 없을까? 응? 원래는요, 이 접선에 수직을 그어도 아주 재밌는 일 많이 나와요. 됐니? 자, 봐봐. 또 재밌는 거 가볼게.
맞아? 응? 이 길이가 얼마죠?
2
죽는다.
X 플러스
x1 플러스 p지. 여기 p, 여기가 뭐야 또? 여기 지금 만약에 초점, 여기. 이것도 x1 더하기 p지. 이것도 뭐야?
X
이거 뭐겠니? 응? 말은 뭐야? 말은 뭐야? 됐니? 재밌지? 어? 말은 뭐야? 그럼 더 재밌는 거 보여줄게. 마름모의 대각선은 뭐해? 서로? 그럼 얘가 여기를 지나겠네? 중점이니까. 어라? 수직이네? 맞아? 이런 마름모도 있고 얘가 수직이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은 거지. 재밌네? 맞아? 자, 또 할까? <clears throat> 쌤이 옛날에 잠 안 오면 이런 거 찾았거든, 막. 봐봐. 접선이야. 괜히? 자, 이거 필요 없어, 이제. 접선하고 수직이에 그을게. 접선이랑 수직이게. 됐니? 자, 이거 그럼 법선이지. 아니, 근데 일단 얘 점 기울기 알았으니까 얘 이거 구할 수 있지. 근데 이 도형이 평사야. 이거 구하면 이거 x1 더하기 p라며. 여기 그럼 뭐겠니? 이 길이도 x1 더하기 p겠지. 그럼 여기 좌표 얼마겠니?
S
됐니? x1 더하기 얼마야? 2p야. 알았어. 구해볼까 진짜 한번? 왜? 얘 기울기가 얼마였어? 넘겨버리면 얘가 지금 y1분의 2p니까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p분의 y1일 거 아니야. 그 점 해가지고 여기 절편 구해보란 말이야. 여기 x1 더하기 2p 나와. 그래서 이게 제목이 이게 아까 뭐였어? 마름모와 평행사변형. 이거 옛날에는 이거 증명해라 라고 나온 적도 있단 말이야.
보여라. 옛날에는 이게 상대평가할 때는. 근데 지금 이거를 애들한테 해주면 싫어해. 그러니까 지금 이거야. 딱 이것만 알아도 이것만. 나중에 하겠지만. 그럼 이게 재밌는 이유가 될 수 있어. 자, 외워. 어? 진짜로 여기서 진짜 내신에 필요한 건 이거야. 딴 건 필요 없고. 됐니? 딴 건 필요 없고. 포물선이 있어. 위의 점이 있어. 이렇게 됐을 때, 됐니? 얘가 만약에 얼마? 2면 여기 얼마? 마이너스 2라는 거 알고, 얘가 만약에 2,5면 여기 얼마? 2분의 5 정도는 알고, 됐니? 그리고 여기 준선을 또 그릴 거 아니야? 그게 마름모 정도는 알고, 이렇게 했을 때 평사 정도는 알라는 게 그냥 공식 구하는 게 아니라 뒤에 있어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접선에 대한 성질 기하적인 걸 할 건데 그게 깊게 들어가니까 애들이 싫어하고 잘 나오는 것만 딱 여기 쉬운 거 2 마이너스 2 못 외워 병신. 맞아? 이게 5, 이거 2분의 5 못 외워 병신. 닮으면 푼다는 얘기야 그냥. 그래서 이거 뭐 나온다? 마름모만 나온다. 그것만 찾으란 얘기야 그냥. 알겠니? 절대평가니까. 자, 이거 위에 좀 보자. 책 있으니까. 얘는 그럼 뭐야? x1x는 4p 2분의 y 더하기 y1을 하란 얘기야 그냥. 되니? 그 다음 타원 보자. 타원. 얘도 한 개만 존재한다. 그냥 부를게. A 제곱분의 뭐야? x1x 플러스 b 제곱분의 y1이 1. 끝. 되니? 합점 주어진 경우. 자, 타원 쌍곡선 보자. A 제곱분의 x1x 빼기 b 제곱분의 y1은 뿔마 1. 끝. 그래서 바로 위의 점일 때는 x제곱 대신에 뭘 대입한다? 위의 점이 x1, y1이면 x1x, y제곱 대신에 y1y, x 대신에 2분의 x, x, x1, y 대신에 2분의 y 더하기 y1만 대입해서 풀어라. 되니? 그 위에 점이 주어질 거야. 예쁘게. 숫자가 아니, 그 문자가 아니라. 알겠니? 이거에 대한 건 좀 이따 뒤에 한번 좀 있는 거 더 재밌는 거 있으니까 하자고 지금. 자, 봐봐. 정말 시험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위의 점이래. 여기 얼마 돼 그럼? 10x 플러스 5y는 45. 끝. 됐나? 그러니까 y는 얼마? 마이너스 2x 플러스 9. 답은 5번. 정말 이게 시험에 나온 거야. 만든 게 아니라. 됐니? 114번도 가볼까? 자, 능곡이래 또. 타원과 쌍곡선의 교점을 P라자. 됐나요? 그때 P에서의 타원의 접선과 쌍곡선 접점. 잠깐만, 이것도 알면 좋다, 원래? 지금 답이 쌤 체크 안 돼 있지? 응? 미안한데. 자, 이거 초점 얼마니? 미안한데.
초점 얼마 나와? 오래 걸린다. 응?
2,
루트 뭐 나와? 이거는?
57,
그래? 초점이 그렇게 크게 나와?
5,
그럼 그 문제가 아닌가 보다.
8, 2,
맞아? 이런 게 있거든. 마찬가지로 또 성질 중에 타원과 삼각선의 초점이 같아. 그럼 두 개는 직교야. 직교라는 개념이 뭐냐? 접선에서의 교점에서의 접선이 수직이거든. 근데 쌤 만약에 찍었다. 쌤은 정말 이거 1번도 찍었을 거야. 왜? 분명히 학교 쌤이 싸가지가 있다면 분명히 직교할 것 같아. 하지만 정말 그냥 구해볼게. 교점 P 한번 구해볼게 한번. 아마 여기 뒤에 있을 거야. 한번 교점 구해보자. 두 개 연방 때리자. 여기 얼마 곱해? 얼마 곱할까? 2 곱해볼까? 여기다가 그럼 2x제곱 얼마 빼기 8y제곱은 2 곱하니까 마8. 자, 뺐습니다. 그럼 얼마? 9y제곱은 얼마니? 18. 맞습니까? y제곱은 얼마? 2. 근데 지금 한 교점을 P라고 했는데 y값이 뿔마이 나올 수 있나? 어차피 y제곱이 2니까 넣자. y제곱이 2니까 그럼 2x제곱이 얼마라는 얘기야 저기서. 더하기 2는 10이니까 얘는 2x제곱이 얼마? 8. x제곱은 4. x값은 뭐 나와? 뿔마 2네. 아, 근데 하필이면은 지금 두 개가 있니? 한 교점이니까 하나만 잡으면 되는데 혹시 안 되는 거 있나? 잠깐만. 안 되는 거 있니 혹시? 이거 y가 뿔마 2니까 y가 뿔마 루트인데 안 되는 게 있나? 에이, 그냥 하나만 할게 그러면은. 됐니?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얘는 x가 만약 2일 때 그냥 루트 2로 할까? 양수? 이게 지금 교점이라고 하자. 교점 P라고 하자. 근데 P에서의 지금 접선 기울기 얘 구해볼게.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뭐야? 4x 더하기 루트 2y는 10이야. 자, 얘 기울기 m1이라고 하자. 얼마? 마이너스 루트 2분의 4니까 얼마니? 2루트 2. 자, 이거에서의 접선 얼마냐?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루트 2 y는 마이너스 4. 기울기 m2라고 하자. 그럼 이거분의 이거잖아. 얼마냐? 4루트 2분의 2니까 얼마니?
1,
아, 헷갈린다. 루트 2. 4분의 루트 2? 아니네, 실행. 수직이 아니네. 아, 실수했다. 어, 맞네?
맞지 않아요?
맞네? 오, 진짜 마이너스 1이네. 왜냐면 이것도 있어. 타원과 쌍곡선이 있을 때 초점이 동일하잖아? 초점이 동일하면 교점에서의, 그러니까 두 개가 수직, 그러니까 직교라는 게 있는데, 직교라는 게 뭐냐면은 이거야. 교점에서의 접선이 수직인 상태가 직교거든. 근데 쌍곡선과 타원의 초점이 동일했을 때 두 관계는 직교관계야. 그렇기 때문에 쌤은 아까 찍었으면 마이너스를 찍었을 거라고, 진짜로. 됐나? 오케이?